오늘은 아주 멋진 머리에 쓰는 아이템들을 알려줄 건데 어떤 아이템이냐면 바로 블랙의 시크함이 돋보이는 블랙 슈퍼스타 왕관과 멋진 깃털이 달린 황금 깃털 발키리, 그리고 black and red라서 더 멋진 레드 박쥐 발키리야.
오, 아이템들이 다 멋진데.
그치? 레드 박쥐 발키리는 이렇게 저번에 무료로 얻었던 bombastic 아이템들과 함께 코디하면 잘 어울리고, 블랙 슈퍼스타 왕관은 이렇게 닌자 컨셉으로 코디하니까 정말 잘 어울리더라고. 마지막 황금 깃털 발키리는 뉴비 컨셉에 코디해봤는데 어때?
진짜 잘 어울린다.
알아보러 가기 전에 잠깐! 우리 로봉이들이 힘내준 덕분에 벌써 팔만 명이 되었어. 내가 우리 로봉이들 진짜 많이 사랑하는 거 알지? 다음 구만 명을 향해 또 열심히 달려볼게. 먼저 Impossible Glass Bridge Obby라는 게임에 접속해. 오늘의 아이템은 이 게임에서 일 승을 하면 얻을 수 있어. 한 아이템당 일 승씩 필요하니까 세 아이템을 모두 얻으려면 삼 승이 필요해. 아쉽게도 리미티드 아이템이라 레드 박쥐 발키리는 삼천 개, 황금 깃털 발키리는 이천오백 개, 블랙 슈퍼스타 왕관은 이천오백 개의 수량이 나왔어. 게임하는 방법은 오징어 게임에 나왔던 유리 다리처럼 깨지지 않는 다리를 골라서 끝까지 가야 해.
눈치 싸움이 장난 아니겠는데?
그래서 이 게임은 오히려 사람 많은 서버가 더 좋아. 나는 메모장에 오른쪽, 왼쪽인지 적으면서 가니까 꽤 많이 갈 수 있던데. 시간이 좀 지나면 아쉽게도 중간에 하나씩 랜덤으로 바뀌더라고. 그리고 여기 스핀을 돌려서 일 승을 얻을 수 있는데 확률이 영 점 일 퍼센트로 좀 짜지만 십 분마다 스핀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은 있어. 아이템들이 좋으니까 꼭 한번 도전해봐. 로블록스의 다양한 정보를 빠르게 보고 싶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 안녕!